여러분께 좀 전해드리고 싶은 이야기가 거시경제적인 관점에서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그 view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부동산 시장이라는 이 자동차 바퀴가 나머지 거시경제 변수와 따로 돌 수 없다. 같이 네 가지 바퀴가 함께 도는 것이다. 마치 이제 톱니바퀴처럼 여러 개의 톱니바퀴가 얽히고 얽혀 있어서 하나가 도는데 하나만 안 돌 수가 없는 것이다. 그런 관점에서 오히려 거시경제적인 관점에서 그 중에 하나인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런 말씀 드렸고, 그리고 앞서 부동산 시장을 이제 판단하는 라이브를 통해서 글로벌 경제가 또 한국 경제가 변곡점에 와 있다. 이십삼 년 하반기로 가면서 상반기에 바닥을 찍고 다소 회복되는 흐름, 세계 경제나 한국 경제나 다 그런 느낌이다. 경기라는 바퀴 설명드렸고, 그다음 물가라는 바퀴도 이 고물가 행보가 계속 유지되다가 하반기 들어, 물론 변수들은 있습니다만 하반기 들어 이 정점을 찍고 이 퍼센트에 가깝게 도래하는 물가 상승률이 둔화되는, 물가는 여러분 부담이 더 가중되지만 물가 상승률은 둔화되는 흐름을 유지할 것이다. 이른바 디스인플레이션의 시대다라고 볼 수 있겠죠. 역시 경기나 물가뿐만 아니라 금리도 같이 봐야 되는데, 금리를 추가적으로 인상하지 않는, 이제 금리 인상 끝났다 하는 시점도 이십삼 년 하반기 중에 올 거라고 보시겠죠. 기준금리 인하는 아니겠지만 추가적인 인상이 없는 그 라스트 댄스라는 그 구간도 이미 지난 칠월이 라스트 댄스이거나 혹은 구월, 시월 정도에 어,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해서 라스트 댄스가 그제서 올 수도 있겠지만, 어쨌든 하반기를 기점으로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끝나는 그 라스트 댄스가 있겠다. 이런 여러 가지 면에서 거시경제적으로나 혹은 뭐 물가나 금리 여러 가지 관점에서도 다 라스트 댄스에 부합한다라는 것을 좀 강조해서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런 거시경제 변수와 함께 거시경제가 다 변곡점에 놓여 있는데, 이 부동산 시장이라는 이 바퀴도 같이 변곡점을 맞이해서 하락만 하다가 상승 반전하는 모습이 전개된다라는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충분히 이해가 가실 수 있게 설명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또 한 가지 드리고 싶은 이야기는, 이제 또 다른 거시경제적으로 봤을 때 부동산 시장만 놓고 봐도 한국 부동산 시장이라는 바퀴가 미국 부동산 시장이라는 바퀴, 또 영국 부동산 시장이라는 바퀴, 일본 부동산 시장이라는 바퀴와 따로 놀 수 없다, 같이 움직인다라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그 부동산 시장만을 보는 게 아니라 다른 주변의 것들을 같이 보는 편이어서 다른 미, 제가 이미 거론을 했죠. 미국 집값도 반등했다. 일본 집값도 그렇다. 영국 집값도 그렇다. 추가적인 금리 인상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한국 기준금리는 지금 몇 번에 걸쳐서 동결했잖아요. 네 번 동결했지 않습니까? 근데 일본 같은 경우는 이제 긴축적 신호를 보이기 시작했죠. 와이씨씨를 가지고 어, 긴축적 신호를 보냈죠. 이제 긴축의 신호이고요. 또 영국 같은 경우, 미국 같은 경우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우리보다 더 뒤늦게까지 더 단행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부동산 시장의 반응이 나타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명확히 미국 부동산 시장부터 해서 현재 어떤 경로에 있는지, 그럼 그런 경로와 한국의 어떤 부동산 시장의 흐름이라는 경로, 이게 같이 만나고 있는지, 뭐 시간적 차이는 있겠지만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함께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강조하고요. 그 다음 또 한 가지는 이 글로벌 부동산 시장이 실제 함께 움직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팬데믹 경제 위기 왔었잖아요. 그때 세계적으로 이 팬데믹 경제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제로금리를 도입합니다. 너나 할 것 없이 다 금리를 끌어내립니다. 유동성을 폭발적으로 공급시키죠. 그 모든 국가가 다 그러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돈의 이동이 시작됩니다. 어디서? 예, 저축이 아닌, 은행이 아닌 부동산 시장으로, 주식시장으로 그 돈이 이동합니다. 그러니까 주가가 오르고 부동산 매매 가격이 급격히 치솟았던 거예요. 근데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부동산 시장이 정말 소위 폭등했는데 그 폭등한 과정에서 약 십팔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우리나라 집값만 그렇게 오른 것이 아니라 미국 집값, 캐나다 집값, 영국 집값, 다른 나라들의 집값도 다 같이 올랐어요. 다 같이 올랐는데 역시 우리나라 집값 오르는 그 상승세보다 더 강했던 나라들이 더 많아요. 뉴질랜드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미국 삼십 퍼센트 올랐어요. 캐나다 사십 퍼센트 오르고요. 호주, 영국, 뭐 유러피안 국가들 다 할 것 없이 모두가 올랐어요. 같이 움직인다는 거죠. 그런 견지에서 지금 글로벌 부동산 시장은 어떤 지점에 와 있고 어떤 경로로 가고 있는지를 명확히 우리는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다. 이게 팩트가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 팩트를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미국인데요. 미국 시장을 보여드릴 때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미국 부동산 지표를 설명드리겠습니다. 혹여나 이 세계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면서 혹여나 여러분들이 어 그럼 미국 부동산 통계 잘못됐다, 영국 부동산 통계 잘못됐다, 일본 부동산 통계 잘못됐다 라고 하실 것인지 한번 반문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자, 가장 유명한 미국의 부동산, 어, 시장을 나타내는 지표죠. 여러분들 아실 겁니다. 에스앤피에서 조사하고요. 케이스 실러 지수, Case and Shiller 유에스 National Home Price Index. 이 지표를 보시면, 어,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집값이 소위 폭등했죠. 폭등하다가 이십이 년 초 정도를 정점으로 해서 이후에는 하락 전환합니다. 그죠? 하향 곡선을 그리죠. 이때가 미국이 기준금리를 전격적으로 인상하던 구간입니다. Big step, giant step 하던 구간. 그러다가 이십삼 년 초에 소위 최근 들어서의 바닥을 찍고 그리고 다시 반등을 합니다. 이십삼 년 중반에 이르러서, 어, 전 고점에 가깝게까지 반등하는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시 기준금리를 오월, 칠월까지도 추가적인 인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기준금리가 삼 점 오 퍼센트잖아요. 근데 미국 기준금리가 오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근데 미국의 기준금리가 더 높고 미국은 추가적인 금리 인상 행보를 계속했는데도 불구하고 미국 집값은 이미 바닥을 찍고 회복되고 있는 구간입니다. 인정할 건 인정하자는 거죠. 자, 역시 다른 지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많이 참조하고 있는 지표인데 미국의, 어, 기업연구소입니다. 매우 유명하죠. 에이이아이라고 합니다. 제가 일부러 로고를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데 Home Price Appreciation Index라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집값이 이십이 년, 어, 초까지 치솟았습니다. 그죠? 비슷한 흐름이에요. 이십이 년 초를 지나면서 대세 하락장을 맞이하죠. 그러다가 이십삼 년 초중반 들어서 이 분기 정도, 아, 초중반 들어서 바닥을 찍고 회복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죠. 글로벌 부동산 시장의 모습도 미국 부동산 시장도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금리 아직도 높은 거 아닙니까? 이렇게 높은 금리인데 부동산 시장이 반등할 수 있습니까? 반등할 수 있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에이이아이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뭐 예를 들어 부동산 시장만을 연구하는 건산연이라든가 주택산업연구원처럼 에이이아이의 산하에 아, 이 부동산 시장 연구센터가 따로 있습니다. 거기서 부동산 시장 전망치를 제시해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제 글자로 써놨어요. 이십삼 년까지는 육 퍼센트 상승하고 이십사 년에는 칠 퍼센트 추가적으로 상승한다. 그러니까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육, 칠 퍼센트 각각 부동산 매매 가격이 상승할 것이다 라고 전망치를 제시했고, 종전의 경우에는 이십삼 년에 하락할 것으로 전망했는데 생각보다 빠른 반등이 나타나서 전망치를 수정 조정한 겁니다. 육 퍼센트 상승한다라고 수정 전망한 겁니다. 지금 시점을 보면 팔월이잖아요. 이 팔월을 기점으로 해서 이십삼 년 상반기 중에 조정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삼 년 전체 토탈 값을 육 퍼센트 상승한다고 했으면 하반기에 생각보다 강한 상승이 나타날 것이다 라고 예견하는 모습이에요. 이해가시죠? 어, 우리나라의 케이비국민은행도 연간 상승률을 제시합니다. 그러면 그 케이비국민은행의 house view가 있어요. 개인의 view가 아니라 house view가 있는데 그 house view를 가지고도 이십삼 년 연간 주택 매매 가격 등락률이 예를 들면 마이너스 육 퍼센트입니다 라고 전망을 했어요. 근데 상반기의 조정폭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예요. 그러면 하반기에는 어떤 흐름이라는 거예요? 플러스 이 퍼센트라는 거죠. 그렇게 연간 기준으로 환산을 해보면, 그러니까 house view가 마이너스 육 퍼센트라고 하더라도 상반기 중에 마이너스 팔 퍼센트를 찍었다라고 한다면 하반기는 이 퍼센트만큼 상승한다, 상승 반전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view예요. 그리고 그 view point마저 바꾸고 있는 기조에 있습니다. 제가 그 house view를 알고는 있는데 어, 여러분들께 그냥 이렇게 공개적으로 노출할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요 정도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전망치도 대략 한 분기마다 수정치를 제시를 하는데 그 수정치도 상향 조정하는 흐름이다 라는 것까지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제 여러분들께 미국 부동산 시장만이 아니라 <laughs> 나머지 주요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도 같이 보여드리면 어떨까 하는 마음으로 어, 제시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영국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어떤 나라보다 강한 인플레이션을 만났던 영국, 그리고 그 강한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해서 정말 초강도 긴축적 행보를 보였던 그 영국, 그 영국의 집값 등락률도 보시면 퍼센티지 체인지 기준으로 보여드립니다. 이십삼 년 일월이라든가 혹은 삼월 정도가 이 등락률을 보면 마이너스죠. 계속 이십삼 년 삼, 사월 초까지는 등락률로 봤을 때 마이너스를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상반기 초까지는 마이너스 등락률을 보였다. 이 영국의 부동산 시장의 흐름도 우리나라 부동산 시장의 흐름하고 거의 유사한 거예요. 우리나라의 집값 등락률도 보시면 이십이 년 상반기 초까지는 상승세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상승하는 정도가 둔화됐었던 거죠. 근데 이십이 년 중반부터, 어, 금리를 빅스텝으로 인상할 때 그 구간부터 등락률이 마이너스로 전환된 거예요. 그러다가 이십삼 년 상반기 내내 마이너스 구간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값이 플러스로 반등하는 흐름을 이제 맞이하는 거예요. 그 흐름과 영국의 집값의 흐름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다르지 않아요. 같아요. 등락률로 보니까 거의 유사하다. 이렇게 확인이 되죠. 또 일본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좀 이례적인 나라 아니냐. 왜냐하면 세계적으로 모든 국가들이 초긴축적 통화정책으로의 전환을 시도했는데 일본은 계속 완화적인 스탠스를 유지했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일본 집값은 계속 오를 수 있었지 않았겠느냐라고 하지만 일본도 이십이 년에 집값 등락률이 들쭉날쭉했지만 예, 마이너스를 기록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런데 이십삼 년 삼월 이후에 플러스로 반등하는 흐름 여러분 확인하실 수 있죠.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미국, 영국, 일본 이런 주요국들의 집값 등락률이 다 같은 방향으로 하향 안정화되다가 또 상승 곡선을 그리는 것, 이게 글로벌, 어, 부동산 시장의 viewpoint라는 거죠. 그것을 갖고 한국 부동산 시장을 들여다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또 이제 한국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는 제가 매주, 어, 이 데이터를 업데이트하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서 앞에 그 흐름과 연동시켜서 연동이 되는 건지, 한국 부동산 시장은 혹여나 따로 노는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제가 보여드릴 때 제가 단 한 번도 한국감정원 통계를, 아, 지금은 한국부동산원이죠. 한국부동산원 통계를 제시해드리면서 보여드린 적이 없습니다. 실거래가를 보여드린 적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국부동산원의 실거래가 통계가, 어, 믿음이 안 간다라는 말씀 많이 하셔서 아예 그거 가지고, 어, 싸우다 보면 정작 하고자 하는 얘기를 못하니까 그 얘기를 안 해드립니다. 저는 계속 보여드리는 통계가 케이비부동산, 케이비국민은행 통계입니다. 역시 실거래가도 아니고요. 저는 표본 통계입니다. 그리고 표본 통계가 실거래가 통계보다 늦어요. 늦은 점을 감안하고서라도 확인해 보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 우리나라 집값 등락률이 계속 플러스였죠. 지난주보다 오르고 지난주보다 오르고 계속 오르는 겁니다. 그리고 이십일 년 끝자락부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먼저 기준금리 인상을 단행했었어요.
이거는 인플레이션에 대응하기 위한 금리 인상이 아니고 인플레이션 말고 말 그대로 경제가 팬데믹 위기 상황에서 벗어나는 흐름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먼저 금리 인상을 단행해서 통화정책의 수단, 카드를 좀 마련해 두자 라는 방향으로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단행한 나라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 이십이 년 중반쯤부터 우리나라도 금리를 이제 빅스텝으로 인상하죠. 보시면 금리 인상기에 상승세가 둔화되죠. 영 이상에 맴돌죠. 그러다가 빅스텝으로 인상할 그 즈음부터 등락률이 영 밑으로 떨어집니다. 지난주보다 떨어지는 거예요. 이제 지난주보다 또 떨어지고, 그러다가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까지 왔었고, 이 바닥을 찍고 등락률의 바닥을 찍고 상승 반전하죠. 상승 반전하지만 여전히 등락률이 상승 반전하는 것이지 가격은 마이너스 등락률이니까 가격은 여전히 하락하는 겁니다. 언제까지? 이십삼 년 칠월 이 통계까지는 하락세를 유지한 겁니다. 그래서 이 칠월까지도 저는 아직 바닥 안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하반기 팔월 혹은 구월, 칠, 팔월 요 정도면 영 이상을, 어, 도래하는, 영 이상을, 어, 기록하는 변곡점에 놓일 것이다. 그리고 이 변곡점을 기록하고 영 이상을 통과해서 플러스 상승률로 반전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근데 제가 그동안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세 가지 지표를 좀 많이 강조했었어요. 그 세 가지 지표 중에는 하나가 가격 등락률 그 자체, 그 두 번째가 뭡니까? 수요 측면을 봐야죠. 예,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 세 번째가 예, 미분양주택. 이 세 가지가 셋 다 동, 거의 비슷한 동시에 변곡점을 만날 것이다 라고 가정하고 말씀드렸어요. 그 가정이 가정대로 이루어졌는지를 보여드리는 과정이에요. 일단 가격 등락률이 영을 통과할 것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영일칠, 그러니까 거의 영 점 이 퍼센트죠. 마이너스 영 점 영일칠 퍼센트까지 왔어요. 영에 거의 근접했어요. 영을 조만간 통과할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그 다음 미분양주택 건수도 계속 보여드렸습니다만 칠만 오천 호에서 육만 육천 호까지 해소되는, 어, 제가 그동안에 전망했던 것처럼 육만 오천 호라는 기준선에 거의 부합하게까지 왔다. 이걸 확인할 수 있고요. 다만 미분양주택 통계에 대해서는 어, 아마 제 부동산 라이브 영상을 안 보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보신 분들께는 죄송하지만 분명히 이런 질문 또 있을까봐 답변을 드립니다. 미분양주택 통계가 줄어든 이유는 분양률을 줄여서다. 근데 이미 답변 드렸습니다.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미분양주택 건수가 칠만 오천 건이에요. 예를 들어 칠만 오천 건.
근데 이 칠만 오천 건을 찍고 그 다음 달에 분양률을 줄인다는 것이 분양 공급량을 마이너스로 공급한다. 마이너스 공급이 가능해요? 마이너스 공급은 부-, 불가능해요. 영 개를 분양하거나 백 개를 분양하려고 했던 거를 두 개만 공급하겠다. 이게 분양률을 줄인다는 거예요. 그 분양률을 이십 퍼센트까지 낮췄어요. 그러니까 백 개의 공급량을 공급할 텐데 백 개 아니고 이십 개만 공급할게요. 분양률을 낮춘 거예요. 그러면 자, 칠만 오천 호에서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양이 어쨌든 늘어난다는 거잖아요. 누적분이. 수요가 없다면, 수요가 없다고 한다면 추가적으로 공급되는 양이 예를 들어서 이천 호가 늘어난다는 거예요. 수요가 영이라고 한다면 칠만 오천 호에서 칠만 칠천 호로 늘어나는 게 이 통계가 정상인 거예요. 그런데 칠만 오천 호에서 칠만 이천 호로 떨어졌다는 것은 대략 오천 호 정도가 분양 물량이 해소됐다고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분양률을 낮춘다고 해서 미분양 주택 건수가 자동적으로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만큼 수요가 발생하고 있다는 반증인 거예요. 추가적인 공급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다음 제가 계속 강조해드린 게 뭐냐면 분양률을 낮췄어. 왜? 분양이 제대로 안 되니까. 분양률을 낮췄는데 분양률을 왜 낮췄을까요? 수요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분양률을 줄인 거예요. 그런데 앞으로도 수요가 반등하지 않을 거라고 건설사가 생각한다면 그러면 앞으로 수요가 없는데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분양 물량을 퍼부을까요? 앞으로도 수요가 뒷받침되지 않으면 분양 물량을 지속적으로 공급하기 어렵다는 겁니다. 그 다음 수요가 충분히 회복되는구나 라는 신호를 감지하면 그 신호에 맞게 공급량을 하나하나 낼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미분양 주택이 줄어드는 이유에 그 여러 가지 분양률을 줄여서다라는 그런 이야기는 굳이 설명이, 그 설명을 제가 미분양 주택이 줄어들 거라는 이 가정, 가정을 깨지 못한다는 거죠. 이렇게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가지로. 그죠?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어, 제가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 이 값도 백을 통과해서 두 달 연속 백을 통과한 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는 한국은행에서 이 소비자 동향조사라는 것을 발표합니다. 한국은행 에코스에 발표합니다. 아, 근데 이 에코스에 발표하는 이 소비자 동향조사 결과를 가지고 생각을 해본다면 이름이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예요. 이것은 많은 그, 어, 대중들한테 물어보는 겁니다. 국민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지금 집값이 비쌀 것 같아요? 아니면 정확히 일 년 후에 집값이 더 비쌀 것 같아요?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 집값이 앞으로 지금 집값보다 오를 것 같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그 답변의 비중이 많으면 그러면 백 이상을 찍는 거예요. 그게 주택가격 전망 씨에스아이의 개념입니다. 이러고도 전망 지표가 아니라고 할 수 있나요? 질문이 나왔길래 어떤 전문가분들은 이게 전망 지표가 아니라 현재 지표다. 집값이 많이 떨어졌으니까 앞으로는 이거보다는 오를 거라고 생각하는 현재의 지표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또 답변 드립니다. 현재의 지표가 맞다라고 가정해도 좋으세요. 전망이 아니라고 해도 괜찮습니다. 현재의 지표든 전망이든 그게 큰 상관이 없어요. 그만큼 어? 현재의 집값이 내년 집값보단 싸다, 내년 집값이 더 비싸다라고 인식하는 것, 전망이 아니라 그렇게 인식하는 것만으로도 주택 구매 여력이나 구매 의사를 더 부추긴다는 거죠. 어, 이제는 집 사야 되겠구나. 이 집값이 대세 상승하는 장이 올 수도 있는데 그 대세 상승하는 장에서 내가 피해를 보면 안 되겠구나. 내가 missing out 하면 안 되겠구나. 포모 현상이 있다는 거죠. 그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이게 현재를 얘기하냐 전망을 얘기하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저는 전망을 얘기하는 거라고 지금 설명드렸고, 당연히 그렇고, 그리고 그게 아니다 하더라도 구매 의사를 작동시키는 데는 충분히 설명이 가능하다. 그래서 그 어떤 걸 가지고 어, 반등하는 현상을 놓고 아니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그 근거에 대해서 제가 아마 조목조목 라이브를 통해서 다 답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음, 지금 이 시간은 그렇게 드렸던 이야기 가지고도 충분하지 않은, 또 그것에 대한 또 다른 또 질문들, 반문들이 나와서 제가 좀, 어, 그냥 여러분께 상세히, 어, 알려드리고자, 어, 이 이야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어, 부동산 시장을, 어, 판단하시고 현명한 의사결정을 내리시는데 참조가 됐기를 바라고요. 어, 그리고 제가 부동산 매매 가격이 대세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드리진 않았습니다. 대세 상승할 이유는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마이너스 국면에서 플러스 국면으로 전환되는 건 사실이다라는 것을 전망한 것이고요. 지금 수준에서는 그 전망한 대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전망이라는 표현을 안 하겠습니다. 현상을 설명드리는 겁니다. 반등한 모습 맞습니다. 아, 그렇게 받아들이시고요. 어, 이 와중에 뭐 다시 하락하는 거 아니냐, <laughs> 어? 그리고 뭐, 뭐 일시적 상승 아니냐, 뭐 dead cat bounce 있지 않느냐, 이런 질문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뭐 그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스스로 판단하십시오. 저는 뭐 투자를 권유하고 내 집 마련하십시오라고 권유하고 뭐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아니고, 시장을 전망하는 하는 사람으로서 매매가격 등락률이 영을 통과해서 올라가느냐 아니냐라는 것을 전망하고 그 전망치대로 왔는지 안 왔는지를 여러분께 소상히 밝혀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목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이 어, 이런 전망이 맞지 않다, 아, 대세 하락이 맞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또 그렇게 의사결정하는 것도 어, 좋지 않을까, 이런 의견을 좀 드립니다. 어, 다만 저의 생각은 뭐냐면, 아, 제 경익남 백화 시리즈를 보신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아, 혹여나 안 보신 분은 그 영상만큼은 꼭 봐주시길 바라고요. 아, 이 자본주의 사회예요. 자본주의 사회에서 올라가는 현상을 놓치고 집을 사야 될 시점을 놓치면 안타깝게도 더 가난해집니다. 적정한 시점에 적정한 나의 어, 자산이 규모가 어, 현금이 혹은 나의 구매력이 뒷받침되는 범위 내에서는 내 집 마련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께 아, 이런 시점에는 내 집 마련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는 이 부동산 시장을 객관적으로 진단해서 말씀드리는 게 제 의무라고 생각하고, 집값이 오른다고 생각하는 것, 오른다고 전망하는 것이 어, 혹여나 저소득층에게, 취약계층에게, 어, 뭐, 뭐, 혹은 뭐, 뭐 이런 표현 써도 될까요? 어려운 분들께 해가 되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분들을 위해서라도 반등하는 시점이 오면 반등을 한다라고 얘기를 해줄 수 있는 것이 더 좋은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을 어, 끝으로 드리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